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공 잡는 냐브리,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포돌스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뮬러 움직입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 턴오버입니다. 이동국 잡습니다. 이동국 수비를 제쳤습니다. 포돌스키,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헤딩골 들어갔어요.
아, 좋습니다.
멋진 헤딩골.
정말 네, 이마에 정확하게 맞힌 멋진 헤딩골입니다.
Et but pour le Bayern, à la huitième minute, numéro dix, Podolski.
야, 정말 멋진 헤딩골이네요. 키퍼가 어떻게 손쓸 도리가 없었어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공 잡는 냐브리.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결정적 기회. 자, 지금 상황은 그냥 골킥입니다. 오늘 중계하러 오기 전에 파르크 데 프랭스 이 경기장 주변을 다 둘러봤는데요. 아, 스타디움을 레전드들의 사진으로 아주 깔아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 팀에서 뛰었던 뛰어난 레전드들이 상당히 많죠.
네.
그 추억을 아주 오래도록 간직하려는 모습들이 어, 거리에 많이 보입니다.
자, 냐브리죠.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데이비스, 레반도프스키 차두리입니다. 냐브리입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페리시치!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냐브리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슈팅! 지금은 차는 순간 이 선수도 알았습니다. 좋지 못한 슈팅.
그렇습니다. 아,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위험 지역에서의 펀치. 키미히의 패스가 인터셉트 당하는군요. 이을용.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보입니다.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레온 고레츠카. 공 잡는 레반도프스키. 속공 상황입니다. 앞 레반도프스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슈팅 시도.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키미히,
자, 크로스 올렸어요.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크로스바 위를 너무 많이 벗어나는데요. 네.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차두리입니다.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을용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
이동국 아깝습니다. 차두리!
자, 이런 경기 흐름에서는 역시 어, 이제 골이 한쪽에서 터지면 경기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 크로스 타이밍 열렸죠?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전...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감독들의 눈빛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선수들도 몇몇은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유니폼도 새로 갈아입고 또 새로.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자, 냐브리죠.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니클라스 쥘레. 이동국 잡습니다. 니클라스 쥘레. 자, 밀러. 이동국입니다. 때렸어요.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이을용. 루카스 포돌스키. 냐브리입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골키퍼, 아, 골문 사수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된 그런 키퍼죠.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요주아 키미히. 자, 밀러. 데이비스. 키미히 크로스 올립니다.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팽팽한 흐름에서는 이런 찬스 하나하나를 잘 살리는 팀이 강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동점 상황에서 주도권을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이겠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이제 감독의 머리 싸움, 또 용병술, 이것이 경기 결과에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을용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바로 띄워줍니다. 토마스 밀러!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팽팽한 스코어에서는 선수들의 집중력이 더 요구가 되죠.
공 잡는 세르주 그나브리. 잘 줬습니다. 슛! 리드할 수 있는 찬스를 너무나 아깝게 놓칩니다. 스로인 공격. 이반 페리시치. 밀러의 볼터치. 레반도프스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주심의 별다른 액션이 없으면 바로 프리킥 가도 됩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 분 남았습니다. 김승대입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자, 연결되나요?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자, 냐브리죠. 페리시치 중거리 있는 선수입니다. 페리시치, 그야말로 가성비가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에서 양발을 활용.
열렸습니다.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이런 시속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크로스 올릴 찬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집중해야 되는 시간. 코너킥 기회. 정태욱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그림 그림인데요. 정말 훌륭한 세트피스 공격입니다. 아, 코너킥을 차는 키커 그리고 마무리하는 공격수의 합이 아주 좋았던 장면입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몸을 던져 슈팅 막아내는 정태욱 이을용입니다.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접전 끝에 승리를 따냅니다. 선수들이나 팬들이나 정말 짜릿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팬들에게 아주 강한 인상.